인천시 중구가 상권 활성화와 도시환경 정비 추진 상황을 확인하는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용유동 주민자치센터 수강생들이 함께 그동안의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월미 문화의 거리 야외 무대에서 제삼 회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인천시 중구가 상권 활성화와 도시환경 정비 추진 상황을 확인하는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서별관 회의실, 차이나타운 등 중구 내 상권 활성화와 도시환경 정비 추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홍보체육진흥실을 시작으로 관광진흥실과 문화예술과 등 각 열네 개 부서가 관광객 유치 및 상권 활성화를 위한 홍보와 관광시설물 정비 등 스물세 개 추진 분야에 대해 현안 사항을 보고하고 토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이번 보고회를 통해 중구 관내 상권을 활성화하고 도시환경 정비를 재점검해 관계부서에서 서로 소통하고 협력해서 사업들을 적극 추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지난 십팔 일 용유동 주민자치센터에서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용유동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발표회가 개최됐습니다. 그동안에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수강생들의 얼굴에서 설렘과 긴장이 교차합니다. 용유동 주민자치센터 인기 프로그램인 민요와 장구교실, 댄스 스포츠와 노래교실 등을 포함해 열 개 팀의 공연과 작품 전시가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특히 수강생들은 이번 발표회를 통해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마음껏 발휘하며 축제를 즐겼습니다. 혼자가 아닌 무대를 함께 준비하며 수강생들의 화합과 단결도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즐겁죠. 뭐 이렇게 나와서 운동도 하고 신나게 놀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내년에도 조금 더 올해보다 좀 활성화가 돼가지고 더 이렇게 관중도 많이 가시지 말고.
네.
배움의 열정을 무대 공연이라는 결실로 이뤄나가는 용유동 주민자치센터는 앞으로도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해 문화를 통한 소통과 화합을 이뤄나갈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가 지난 이십 일 월미 문화의 거리 야외 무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 조직위원회가 동절기 마라톤을 통해 저무는 한 해를 보내고 힘찬 새해를 맞이함으로써 건전한 생활체육 문화를 확산하고 정착시키기 위해 제삼 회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 올해 삼 회를 맞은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는 인천의 문화와 역사, 천혜의 해양자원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월미 관광특구 월미 문화의 거리 수변 무대를 출발해 월미산을 왕복하는 칠 킬로미터의 단일 종목으로 치러졌습니다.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 조직위원회는 참가자들을 위해 황태해장국 등 중식을 제공하고 행운권 추첨 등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새해를 건강으로 맞이하려는 참가자들은 대부분 완주를 통해 성취감을 만끽했습니다. 새해부터 온몸으로 혹한을 이겨낸 월미알몸 마라톤 대회 참가자들은 이색적인 달리기로 희망찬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지난 팔 일부터 오는 이십오 일까지 인천 화교역사관 일 층 기획전시실에서 알로하대불 특별전이 개최됩니다. 이번 특별전에서는 인천 개항장 모습을 재현한 영상 미디어 아트와 함께 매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사십 분 동안 모던보이 모던걸 악극 공연이 진행됩니다. 오는 일월 십일까지 신포동 일원에서 인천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오는 이십삼 일 인천 중구 문화회관 공연장에서 프랑스 뮤지컬 갈라 콘서트 노트르담 드 파리 앤 돈주앙이 개최됩니다. 인기가수 바다를 비롯해 서범석과 윤형렬, 문종원 등 뮤지컬 배우가 출연하는 이번 공연은 인터파크에서 입장권을 예매할 수 있습니다. 오는 이십구 일 인천 중구 문화회관 공연장에서 중구 여성합창단 제십이 회 정기연주회가 개최됩니다. 인천시 중구는 십이월 십육일부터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동차세 납부기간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종 하늘문화센터가 영종 지역 주민들의 문화복지와 건강한 여가활동 증진을 위해 체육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종 하늘도서관이 십이월 한 달 동안 토요일 개방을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에너지 취약계층에서 난방에너지 구입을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